네, 오늘은 2020년 5월 9일 토요일입니다. 오후 5시 27분인데 비가 어제 저녁부터 조금씩 내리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비가 치적치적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는 지금 텃밭에 가고 있습니다. 텃밭에 가서 작두콩 2모종, 그리고 토마토, 방울토마토 4모종, 그리고 깨 4모종을 심고 오려고 합니다. 4월 달에 이제 농사 시작이 됐는데 저희가 여러 가지를 심어놨어요. 추가로 오늘 심으면은 거의 이제 다 심어지는 것 같은데, 날씨가 비가 오고 하니까 밭에 심은 농작물들이 굉장히 좋아할 것 같네요. 오늘 추가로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가 오니까 농작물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되게 싱싱해 보이고 촉촉하게 대지를 이렇게 적셔주니까 농작물들이 쑥쑥 잘 자라고 있습니다. 심어놨던 거는 이제 상추하고 그 다음에 겨자채, 그 다음에 부추지 여보? 부추하고 쑥갓하고
시금치.
시금치 씨를 심어놨는데 시금치가 꽤 많이 씨가 많이 자랐네요. 그 다음에 이쪽이 뭐지?
얼갈이.
얼갈이가 많이 올라왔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당근 심어놨죠, 뭐.
아이고, 응.
당근, 근데 여기 이제 보니까 <clears throat>
나온다, 나온다. 아, 나와, 얘네들.
당근이 보시면 이렇게 지금 싹이 나오고 있죠. 나오고 있고,
이게 밀싹인가 보다.
밀싹도 나왔고, 요건 뭐지?
이게 아욱인가?
아욱?
응.
예, 아욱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저 옆집에서 얻은 거. 여기 감자 뭐 나오는 것 같은데?
며칠 전에 심어놨던 모종 심어놨었는데 가지하고 가지 세모, 그 다음에
가지. 얘 하나 죽었어. 토마토가 하나 죽었네.
토마토들 여기 있고, 토마토 모종이 하나가 죽었네요.
오이도,
오이도 지금 3개 심어놨는데
감자 나오기 시작.
허허, 그렇군요. <laughs> 감자가 나오기 시작했네. 감자가 깊이 심어놨는데 벌써 나왔네요.
미나리도
미나리도 지금 심어놨는데 지금 나오고 있고.
미나리는 안 심었는데 얘네들이 그냥 나온 거야.
미나리 당시 좀 심어놓는다 그랬잖아요. 이쪽에 몇 개.
아니야, 미나리가 없었는데 씨가 떨어졌나 봐. 아, 오이가 얘네 둘이가 약한데.
오이가 안타깝게 지금 다시 오이를 다시 어떻게 해봐야 되겠네. 상추씨 요거 좀 나는구나.
이거하고 저기.
상추씨가 좀 나고. 예, 오늘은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작두콩 두 포기 심을 거고요. 토마토 하나 모종 죽은 자리에 지금 방울토마토를 그냥 모종을 하나 더 추가로 심고 있습니다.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그치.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Doesn't matter how far.
토마토
There is so
토마토 두 개.
세 포기.
telling me this time, baby, baby, now I baby, baby, gotta go.
심고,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 knew it's you, yeah, boy.
작년에 깨를 심어 보니까 너무 쑥쑥 자라가지고 깻잎 따 먹을 시간이 없더라고요. 깻잎이 그래서 네 모종 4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작두콩 2개 지금 떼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하나 하고 2개.
이거 씹으면 돼.
저희 옆에 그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심어 놓은 완두콩인데요. 벌써 많이 좀 올라오고 있죠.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아주 고수시더라고요. 저희가 심어놓은 겨자채가 엄청나게 많이 자랐네요. 그래서 잎 몇 개를 좀 따가야 할 것 같습니다. 겨자채. 쑥갓도 좀 정리를 해 가야 할 것 같고요. 쑥갓도 지금 수북히 올라와 가지고 쑥갓도 좀 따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따고 있는데, 옆에 보면은 상추도 드디어 이제 딸 때가 돼가지고 싱싱한 상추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따서. 생각보다 근데 부추는 그렇게 쭉쭉 올라오진 않네.
My day. I love the way you know my heart. Yeah, alright.
지금 좀 자란 거를 간단히 뜯었는데 뭐 쑥갓하고 겨자채, 상추 이렇게 했는데 조금 딴데도 지금 수북히 몇 끼는 먹겠습니다.
잘 안 되고요.
I will love you every day. As long as you're in my arms, boy. The one to show me now and forever.
초벌상추.
No, you'll never be alone again. All day,
초벌상추입니다. 초벌상추. 올해 처음으로 농사져서 따먹는 상추.
아우, 너무 아까워. 이렇게 작을 때 따먹는 거는 지금 이럴 때인데 이렇게 해도 괜찮아. 얘네들이 이제 날씨 뜨겁고 이러면은 금세금세 다 올라오거든.
The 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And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There is so much Something's telling me this time.
올해 첫 수확한 상추하고 쑥갓 그리고 겨자채입니다.
Now I know, baby, baby, gotta go. There is so much love to give. Something's telling me it's right. When you came to me, oh, I